제가 그림을 그리며 붓을 든 지 벌써 30년이 훌쩍 넘었네요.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세월인데요. 어떻게 평생을 한 길을 그렇게 오랫동안 걸을 수 있었냐는 질문에 사실 전 늘 웃기만 했지만 제 마음속의 대답은 그림에 대한 매력이라는 대답이었습니다. 우리가 어떤 분야에서 평생을 한 길만을 고집스럽게 살아온 오래가게의 주인공을 만나는 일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오늘 저하고 바로 그 주인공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오래된 장소, 오랜 시간. 여러분은 오래가 갖고 있는 단어의 느낌 어떠세요? 때로는 낡고 식상하고 따분하고 그래서 요샌말로 꼰대 느낌 나는 단어라고 할까요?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역사와 전통, 한결같은 우직함을 표현하는데 또 오래만큼 안성맞춤인 단어가 있을까요? 오늘 소개할 사진관이 여긴 것 같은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이 동네에서 이렇게 오래된 사진관이 있다고 그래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아, 잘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근데 둘러보니까 뭐 오래된 사진관 같지는 않아요.
<laughs> 항상 신경 써서 많이 꾸미고 있습니다. <laughs> 나름대로.
네.
네.
아, 그렇군요. <laughs>
<laughs> 친구 하나가 우연히 사진관을 개업하게 됐어요. 그 친구가.
아,
그래서 그 사진관을 들락날락 하면서 어깨너머로도 배우고 이제 흑백 이렇게 프린터 하는 거 이런 거 엄청 신기하더라고 그때는 그게.
그렇죠.
뭐 증명사진이나 취업사진이나 이렇게 보면은 이제 좋은 날 많이 오잖아요. 뭐 여행을 가든 뭐 여권 사진을 찍으러 온다든가 그러면 이제 특히 뭐 취업을 한다거나 이러면은 정말로 정장 잘 차려입고 여성분 같은 경우는 뭐 진짜 미장원 가서 머리까지 만지고 화장 싹 하고 이렇게 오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되게 기분이 좋죠.
저는 오래된 사진관이라고 그래서 이 옛날 카메라로 찍는 줄 알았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게 보니까 이게 디지털 카메라 아니에요?
옛날처럼 필름을 써가지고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작업 난이도도 그렇고 지금 이제 디지털로 찍어서 포토샵 작업을 해서 깔끔하게 나가야만 소비자가 만족을 하죠.
아, 그렇죠. 보정한 사진을 손님이 보고 만족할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낀다고 합니다. 사진사의 조명 기술로 손님의 주름을 잡고 화장으로 돋보이게 했던 게 옛 편집이라면 지금은 컴퓨터로 주름도 펴고 점도 쉽게 제거하는 편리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아, 이 사진들이 좀 색이 바란 것 같은데 꽤 오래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밖에 원래는 밖에 이제 카운터에 하다 보니까 햇빛 들어와서 이렇게 다 바랜 거예요.
예. 그래서
예, 이 지금 요런 아이들이 지금 보면 다 이제 결혼해서 주부가 됐겠죠. 엄마가 됐겠죠.
예.
보면은 엄마 아빠가 됐겠죠. 지수 어디 갔어? 여기 요 녀석, 요 녀석, 요 녀석.
30년 세월이 장편 다큐멘터리로 남았습니다. 이 사진의 주인공들은 지금 다들 어디서 어떻게 지내고들 있을까요? 그들도 아마 여기 행복한 사진만큼 행복하게 지내고 있겠지요? 그동안 하시면서 가장 대표님이 아끼시는 물건 딱 한 가지만 있다면 소개해 주실 수 있어요?
아, 있습니다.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여기에 엄청 많이 모아놨죠?
와,
나름대로.
이 다 카메라예요?
네, 제가 거의 다 제가 쓰던 거고요.
이건 뭔가 특별한 것 같아요.
네, 제가 <laughs> 가장 아끼는 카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필름이 들어가는 카메라고.
아, 옛날 필름.
네, 네, 네.
와, 이 보이는 것부터가 벌써 시원하게 보이는데요. 야, 이 카메라만 봐도 이게 세월의 흔적이 여기에 다 묻어나는 것 같아요. 예. 대단하다.
이 직업 사진도 사진인데 이걸 하다 좀 답답하면 카메라 들고 나가서 풍경도 찍고 이게 그것도 스트레스 풀고.
당진의 곳곳을 지난 30년간 기록했다고 하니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그 이야기를 좀 더 들어봐야겠습니다.
요거는 내도 이 홍어제라는 게 있었어요. 그걸 이제
지금은 낯선 35mm 슬라이드 필름.
지붕 이제 수리하시는 거예요.
여기에 사진사의 보물이 가득합니다.
이형 다시 하시는데 쉬는 시간에 경찰을 가져왔어요.
안선 풍어제, 옛날 초가집 지붕 수리하는 어르신.
네.
오래된 필름이지만 지금처럼 기억할 수 있는 이유, 바로 사진이 주는 매력입니다. 정상권 대표가 바로 이 오래가게 정스튜디오를 30년간 지켜온 힘이기도 하고요.
옛날부터 다니던 데라 사장님도 너무 친근하고 이러셔가지고 그냥 편안함? 그런 느낌 때문에 더 오게 되는 것 같아요.
못한 이야기 같은 거. 그러니까 늘 촬영하고 나면 늘 아쉬움이 남아요. 100% 만족이라는 게 없는 것 같고 늘 만족하지 못하고 아쉬움이 남고, 아, 이렇게 찍었으면 어땠을까? 아, 이렇게 찍었으면 조금 더 낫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아쉬움이 늘상 남는 거죠. 이제 그게 또 어떻게 발전의 계기가 되는 것도 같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손에 편하게 사진기 하나씩 들고 다니는 요즘 사진관을 찾는 횟수는 많이 줄었지만 예전 필름 카메라에 빛바랜 사진은 누구에게나 소중한 기억일 것입니다. 부모님의 흑백 결혼 사진이 그랬고 아이가 처음 자전거를 타던 사진, 새카만 교복 사진이 그랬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사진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구체적인 추억의 저장 장치니까요. 앞으로도 더 오랫동안 당진 시민의 사진관으로 남아있길 소망해 봅니다.